그러니까.
어려서 그렇지.
그러니까 하면 무조건 좋긴 하지 진짜.
어, 현재아이. 현재야, 너랑 재호랑 나눠도 상관없지?
형, 그럼 우리 팀이 우리 팀이 개불리하죠.
뽑기로? 아니 근데 어차피 멤버가 둘이 나눠줘. 그래서 그냥 둘이 뽑기로 하자.
그래요? 알겠어요.
현재가 현재가 선pick 가져가. 이재호 변현제 팀하고 현재 선pick 가져가.
현재 선pick 현재야, 나 뽑아줄 거면 선pick 동의할게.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럼 후피 갈게.
아니야, 어차피 남아서 갈 수 있어.
아니 왜 후픽을 해?
영호야,
형 가져갈 바에 후피 가지.
어차피 남아서 간다고.
야, 나 요즘에
아니면 재호 형이 깨모 먼저 가져가는 건 동의할게.
아니 현재야, 나 요즘에 연습하고 있다니까.
연습 안 하잖아 형.
연습한다고. 낮 시간에 밀리 오지게 한다고. 좀 기다려라 나 진짜.
형이 언제 연습해?
형.
아, 요즘에 연습한다.
할 거면 진작 좀 하지 그랬어.
영화야, 니는 이번에 예선 개 아니 예선 개 뽀록으로 뚫어놓고 뭐 맨날 했던 것처럼
뽀록으로 좀 뚫어보면.
아, 이 새끼 개 뽀록 그냥 족발 좋아 그냥 아발이 존나 푸네 그냥.
얘기하라고.
아니 너 도재욱 만나봤어. 그냥 못 올라갔어 너도. 그러면 임마.
나 도저히 안 붙이지.
왜 안 붙여?
둘 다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에이에스에서 지영아가 그 정도 영향력이야?
아이.
아니 흥행에 일도 영향 없을 것 같은데 너 올라온다 해서.
예?
아니 그냥 사다리 타자. 현재도 재호 재호한테 할만하단 마인드 아니야?
아, 이거
저 다 줬어요 형.
사무엘 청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막말로 팀에 호선이 형도 있어야 된단 마인드야 지금.
아니 나 못해. 수범이가 잘해 요즘에.
아니 현재야, 호선이 최근에 나한테 그냥 두드려 맞았다니까. 개인 스포.
어?
두드려 맞고 그냥 부들부들 돼갖고 하자는데 내가 그냥 집에 갔어 그냥.
그럼 나랑 깨모형이랑 나눌게.
그러면 우리 팀에 조 현재 줘.
그럼 우리 팀 재호인데요?
그럼 우리 팀 정우 줘.
그럼 수범이 가져가세요.
현재랑 정우가 현재랑 정우가 결사반대하지 미친놈아.
아,
너 너랑 최호선이랑 나눈다? 너한테 선 다 피고 줘야 돼 미친.
형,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나
어 이게 맞아.
아, 맞아 이게 맞아. 아 이게 맞아.
아, 오케이. 찢어집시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비로 가자.
어? 현재 현재 게임 보고 많이 배웠지?
구라치지 마세요 형. 안 보잖아요.
뭔 소리? 너 어제 종치하는 것까지 다 봤다니까?
형 안 보잖아요.
아 봤다니까 어제? 어. 아니 호선이 씨발 진영한테 다 지는데?
아.
이 게임을 진다고? 이 좋은 게임.
와 아니 이겨 이겨줘야 되는데?
아, 나 드랍 아, 왜 이렇게 늦게 해서 거저 보냈어야 되는데.
아.
어, 씨.
운은 좋아.
그래도 우리 팀, 그래도 우리 팀 얘들아 수범이가 제일 잘했어 지금까지. 이 버러지 새끼들.
아 이제 진묵이 제일 잘해야죠.
어?
너 염치란 게 없니?
아 진짜 아 진짜 진묵이 형 이기면 우리 이길 것 같아.
링크라. 맞아?
어 진짜 이길 것 같아요.
아, 형 이기면 이겼지.
어.
아, 이겨도 삼 대 일인데 그게 맞아?
묵형 화이팅!
아니 형이 이기면
묵형 화이팅! 묵형 화이팅! 묵형 화이팅!
아, 씨발.
아.
아,
아. 아 해철이는 못 깨 어차피.
어차피 못 깨나?
뮤컨 못하면 깰만한 거 아니에요? 뮤탈 네 개인데?
어, 콘 못하면 깰만한데?
아니 아니 이거 와리가리 치면은 스팀 먹고 어? 깼다?
아니, 깰 것 같은데?
아니야.
깰만해.
어?
아니 사뮤자 오뮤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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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이거 깨몽 봐봐 뮤컨.
어?
무조건 깬다니까.
끝났다.
스팀 왜 깨져?
깨모 뮤탈이잖아. 깨모 뮤탈.
그치.
깨?
아니, 근데 이 양반은 왜 육탈이 안 떠, 근데 한 번에?
<laughs>
원래 육탈이 떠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오뮤탈만 떴어도 이거 지키는 거죠.
아니 우리 우리 잘 뽑는 사람 있나?
깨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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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형 일단 이거 와야 돼. 형 이거 지면 희망 없어 호선이 형. 히드는 일 등이 이 등 거 받고 이 등이 삼 등 거 받고 삼 등 거 일 등이 받는 거예요.
아,
오, 스테이스 썼는데 안 걸렸어 저거 어떻게.
스페이스 썼어.
어, 저게 근데 하나도 안 걸리네.
그러게. 딱 중간에 했네. 저것도 신기하네. 아, 제발 저기 이재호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무슨 환기는 걸릴 것 같아.
아,
진짜.
나도.
아 재호가 나오네. 현재
거기?
저기 재호, 저기 재호야?
뽑아야겠다.
아, 진짜로?
어 우리 우리
저기 재호야? 진짜 재호야?
어.
아니, 이재호가 나왔다고?
그러면 우리, 아니 그러면 우리 현제 아니면 호선 뽑을게 내가.
와, 막았다.
이걸 막아?
어, 근데 이거 안에서 다 쳐맞는데? 탱크도? 우리 탱크도?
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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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그래도 제거. 그래도 제거.
개잘 막았는데? 인구 터졌어.
<laughs>
갑자기 인구가 터졌어.
와. 바로 가자, 프링클. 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이제 아,
이제는 백 퍼센트 이기지 않았나? 인구가 아까는 그래도 이백, 이백 될 수가 있었는데.
아, 이건 진짜 이겼지.
아, 마음 편하다.
<laughs> 멘트부가 채팅창으로 씨발 쳤는데. 진묵이 형이 저쪽 뒷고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갔다 올게.
음. 아, 이거 큰데? 너무?
아,
아, 좆됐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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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알고 있는 중? 그래도 알고는 있는데?
아니, 근데 자원이 없는데, 이제? 우리도?
아, 잣된 것 같다 뭔가.
그러니까 상대가 센터랑 다시 앞마당 파고 있잖아.
센터.
오케이.
어, 그러네.
센터 깨진 거 커, 지금.
어, 크다, 이거.
센터 깨졌어.
상대 자원 파는 거 한 군데야.
아, 골렘, 그러니까 야마토 쓰면 그냥 이기는 거잖아, 맞지?
응, 응. 가만히 있어도 이겨, 그냥.
아까 정호 형이 키 한번 쳤거든요. 이게 역전할 줄 알고.
그러니까
어, 한, 한번
<laughs>
요동쳐.
쳐줘, 한번 쳐줘. 나, 나 존나 치고 싶은데 나 안 되잖아.
한번 쳐줘 빨리. 쳐달라고.
치고 있어, 치고 있어.
그렇지.
오, 개 많아.
지치겠다,
어, 지친다, 지친다.
나이스.
그렇지, 호선이 형.
아, 아, 해주는구나.
역시 호선이 형. 태태전은 호링클.
아, 이걸 진짜.
아, 호선이가 하는구나.
야, 역시 태태전은 호선이 형이야. 와, 호선이 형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진짜.
호선아 잘했어.
이재호 너무 빡세다 진짜.
인정이야.
와, 형 근데 개 잘했다. 지금 진짜 말도 안 되게 먹어지면 세방, 세방이.
너무 아쉽다.
아, 총 아홉 개인데.
아.
깨모 형한테 이 킬?
하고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아씨, 깨모의 복병이었다고?
안돼, 현재까지는 안돼 하는 거 봤잖아. 안돼.
아니 십이 합하고 그냥 발링 올인 어때?
아니 그 딱 말해줄게. 변현제 상대로 십팔 연패 중이래.
십팔 연패?
어, 안돼 안돼.
맞네. 십팔 연패 정도면은 뭘 해도 다 졌다는 건데.
아, 어? 왜 그러는 거야 우리 팀?
아, 왜 그래 진짜.
아니 왜 그래 다들.
아, 왜 그래 갑자기. 나 아까 나부터 시작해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프로브가. 아, 링 담근다.
어?
아니네. 그냥 육 링? 어, 팔 링?
아니 원래 이렇게.
맞아? 팔 링까지 찍어?
지금 질러 한 마리 꿈쳤잖아. 아, 지금 저글링 쌩까면 어, 안 된다 이거. 어지럽다. 아,
깨모 뽑으라 했잖아. 깨모 형 때문에 우리 프로리그 이긴 거예요.
야, 부탁한다. 현재야, 올킬 하자.
아, 올킬 해줘. 아, 아, 어?
어? 아니 이거 김정우 아니야. 깨모야 현재야. 왜 그래? 이거 대깨모거든?
선발 찍었다.
이 선발이네? 선발 직구 운영이네.
현재가 이거 이기면 손 좀 풀릴 수 있거든?
다음 맵도 좋아요. 어센.
그러니까 어센 다음에 뭐지? 이클. 괜찮아.
어, 딱 다 현재 맵이야, 세 개 다.
맵 좋아.
아, 근데 손이 진짜 왜 이렇게 떨리지 게임하는데? 아, 나 진짜 병신인가? 어?
어?
너 병신 아니야.
병신 맞지 이거?
병신 아니야, 수범아. 너 범신이야. 아, 근데 너무 성 나간다. 내가, 아,
아, 나 때문이야 진짜. 아, 나 때문이다.
아, 내가 너무 못했어. 아, 병신 같아. 아, 그리고 팔배럭 하고 그 에스씨비 좀 초반에 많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욕, 또 욕심내다가 털렸네. 아, 부적,
두
그러니까 나도 존나
부,
마리까지 나와.
병신같이 육 게이트 한 세 바퀴 돌리고 삼 영 했어야 되는데.
그니까. 그래, 너도 질드 드라템 갖추고 먹었으면 깨모 스타일상 그냥 이겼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병신인가 진짜 나도?
아, 이 개 병신 새끼야.
아, 상대가 씨발 뭐 김정우도 아니고 대깨문데 대가리.
그래, 상대가 씨발 그냥 나이 존나 많은 서른네 살 그냥 돌덩어리인데.
그러니까 늙은이 새끼인데 아, 왜 쫄면서 게임하지?
그래. 아, 좀 안 되겠다. 너 서로 쌍욕 한 번씩 하자. 이 씨발년아.
아, 어, 둘이 한, 한 번씩 욕 주고 받으세요.
그래, 이 족병신아. 아이씨.
아, 머리 존나 아프다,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나 너무 힘들어 지금 진짜로.
깨모한테 좀. 아, 씨발, 진짜 병신 새끼야, 임진묵.
아, 나 너무 힘들어 진짜. 아, 게임 씨발 이기겠어.
아, 나 그냥 머리가 너무 아프다, 진짜. 아,
아, 또 왜 원개 발질이야?
아, 저 오 캐논까지 찍었네. 이거 째는 거, 째는 거거든?
그래서 해라.
아, 현재 뭐 안전하게 하면 안진마겠지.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만약에 슈에, 아니 근데 이거 현재가 일 킬 하면 기세 타면 all kill 가능하지 않음?
아, 아.
어, 올킬 할 수도 있어, 현재.
가능, 가능. 그러니까 우리는 존나 응원만 하면 될 상황이 나올 수 있어.
어, 맵은 공업 됐다?
어? 공업 됐다. 공업 됐다.
맵은 현재한테 웃어줘요, 진짜.
맵은 현재 좋아.
아, 근데 오 캐논까지 박아? 너무 많이 박은 거 아니야?
와, 그냥 아니 나랑 너무 다른데? 어?
어? 아니, 뚜바마 이렇게 해야지.
아니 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냐고.
아니 너 선포지 했는데, 아, 선 공업 돌렸는데 포지가 너무 쉽게 깨지던데?
어.
아니 그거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아니었어?
한 구십, 한 오 퍼센트 정도 깨지긴 했지.
맞지? 아, 너 팔 년 안 막혀서 오질 나왔으면 그거 와리가리 치다가 막, 맞고 괜찮았는데 그것도 공업됐으면.
아, 팔령이 너무 막히더라. 아, 나 진짜.
그렇게 됐으면 방업 질템 방업돼서 아까 히드라에도 안 빌렸을 거 스노볼 좀 굴르긴 했어 그거.
아, 근데 이건 쌌다.
아니야, 근데 게임은 터졌다.
음, 게임은 터졌어.
어. 인구 삼십 차이 벌써? 그래, 뚜범아, 프로, 프로, 아, 인구수만 안 막혔으면 너도 이렇게 됐다고.
아,
아니, 인구수가 왜 막히냐고, 나는.
그래. 인구수가 왜 막히냐고 박수범이 개 씨발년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이 개 씨발 새끼야.
그러니까.
존나 열받네 또?
<laughs> 아, 나도 갑자기 존나 열받네, 또.
존나 열받네 갑자기 또. 아, 씨발.
아, 이런 족병신 늙은이 새끼한테 졌네?
그래 돌 왜 돌한테 지냐고 왜 돌한테.
아씨. 아, 도라로방한테 졌네?
왜 스톤한테 지냐고.
아, 진짜, 뭐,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나는.
비피가 어려워? 비피 비피. 근데 소범아,
아,
응?
너가 있어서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 지금 이번 게임도 아까 보니까. <laughs>
아, 이런 대게한테, 아, 왜 지는 거야, 진짜.
아, 이런. 질러만 가면 끝나잖아, 수범아.
아, 이런 애한테 졌다고 지금 너랑 나랑 씨발 내가 대가리 박고 반성해야 돼 이거.
아, 뭐야, 빌드가.
이거가 뭐긴 뭐야, 그냥
아.
형, 형 빌드야말로 뭐야.
똑같지.
아, 왜 히든이 안 지워져 있어. 아.
와, 어지럽다. 아니, 안 좋아져 있으면 투이덴 하던가 뭐해.
아니, 근데 잘했어. 아니, 잘했어. 이 킬 하면 잘했어.
아, 아니, 아, 한, 한 노려봤어야 되는데, 아.
형 잘했어.
변내기, 변내기 vs 깨모 사십칠 대 육이라고요?
그, 형, 사, 아니 형, 삼십, 삼십 연패까지 찍자 그냥. 어? 지금 십, 십구 연패 달성했어요.
아, 존나 빡치네.
사십칠 대 육, 육.
아, 존나 빡치네.
잘했어.
네, 형.
잘했어.